야마 가자. 샤르. 질러줄래? 안 지르네요. 지르기 어렵지 사실. 어우. 어우. 뭔가 무섭다잉. 이렇게 하니까. 으아. 아, 여기까지 안 되죠. 또 당해? 자, 마무리. 칼빵. 뭐야. 칼빵이었는데. 나 이거 실수야. 잘 막는다. 샤르. 쉣. 실수? 왜 이렇게 실수하죠? 어때? 깜짝이야. 눌렀잖아. 아, 놓쳤다. 근데 상대방 자꾸 실수해요. 그럼 나를 이길 수 있을까? 아빠. 어때? 패턴이. 샤르. 끝. 얘에서 샤르. 안 질러? 왜 안 지르죠? 나이스. 그래, 질러야지. 안 지르고 못 뺐겠지. 자, 뱀필살 나무. 야마즈키의 상징과도 같은 그런 필살기. 좀 더 버프가 됐는데 2002 오리지널에서는 연습기로 연결이 안 됐는데 내 기억에는 여기는 연습기로 연결이 돼요. 오, 예. K49이 없네요. 자꾸 그런 질문 하시는 거는 왜 그러시는지 몇 번이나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렸는데 왜 그러시는 거죠? 압박하고요. 오, 잘 막어. 이 어때? 할 게 없지? 여기서 불러? 아, 잠깐. 이번엔 네가 잡힐 차례야. 질렀네요? 질르면 내가 thank you지? 아빠. 오, 잘 막어. 여기서 샤르. 샤르가 왜 안 나가죠? 썼다고. 아이, 아파. 어때? Q가 뭘 할 수 없는 캐릭이라 야마가.
실력이 비슷하면은 큐가 할 게 더럽게 없기 때문에 많이 불리하죠, 큐가. 그러면은 일단 샹페이를 더럽게 못하니까 1번 놓고 그 다음에 캔슨가? 얼씨구? 또 질러? 왜 이렇게 지르냐? 자, 여기서 압박. 나이스. 아, 실수죠. 못 죽였어요. 우와, 저기서 지른다고? 잠깐 그 느낌이 났다. 아, 뜨거. 아픈데요? 또 질러? 켄수가 킹이랑 은근 할만해요. 근데 신고는 아니야. 그래서 신고가 킹을 만나기 전에 반드시 켄수가 킹을 이겨야 된다. 그런 말씀. 안되죠. 좋아요? 이것도 좋죠? 아, 나쁘다. 오, 쉣. 나이스. 족같지? 이것도 족같죠? 자, 이러면 이야기가 쉬워지겠다. 큐가 켄스한테도 힘드니까. 아, 안되죠. 확정. 어쩔 거야. 큐가 어딜 잡어? 안되죠? 안되지. 오, 무서워요. 풀렸는데? 끝! 상대방이 기가 많아가지고 모르겠어요, 이거. 어딜? 질러. 안 질러? 와, 큰일났네요. 기 4개. 아, 저게 안 맞아? 질러봐봐. 안 질러? 오, 쉣. 무섭다잉. 얼씨구? 아, 못 때렸다.
아, 죽었다. 본게 없다. 어설퍼. 나이스. 죽네. 사나요? 사네요. 이제 죽겠죠? 그리고 또 캔스가 잘하면은 nem스가 굉장히 괴롭단 말이야. 이렇게. 네, 그러게요. 이젠 다 맞겠지? 다 맞네, 구석에선. 아까 안 맞아가지고 이상했는데. 오, 무서워라. 아, 왜 잡어? 때려야 되는데. 일로와봐. 질렀네요. 아, 장풍 좀 싸주지. 아, 풀렸다고요. 얼씨구? 잘 보네요, 굉장히. 잘 본다. 어떡해. 좋아요. 죽여! 얘가 nem스 목숨을 쓸 줄 알고 기가 4개지만 모르지? 일로와봐. 아, 씨발. 좆박았네요. 몰라? 몰라. 아야. 어차피 이제 서로 한 방이야. 저리 가. 질러야 될걸? 안 질러? 진짜 안 질러? 안 지르면 줘야지. 자, 여기까지 10대2.